제가 오늘 어제 원래 어제 교환을 다크민트님과 교환을 해서 어제 찍었는데 그때는 제가 너무 시끄러워서 다시 포장을 했어요. 보시면 대충 포장을 해놔갖고 이 정도 했고요. 두께샷. 음, 어떻게 제가 뒷면 너무 지저분해서 뜯고 올게요. 뒷면이 테이프 방법으로 돼 있는데 먼저 여기에 먼저 무슨 물품 같은 게 들어있더라고요. 물품 같은 게 들어있는데 떼볼게요. 작게 보이시죠? 한번 제가 높여볼게요. 여기 안에 보면 이렇게 물품이 하나 있어요. <clears throat> 꺼내고 올게요. 네, 이렇게 이것만 갖고 왔는데요. 이게 여기에 이런 테이프가 붙여져 있네요. 떼야 되는데 안 뗄게요, 그냥. 자, 이렇게 덤이, 덤 같은 거? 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왔는데 덤 같은 게 왔어요. 자, 두께샷, 속샷, <clears throat> 꺼내기샷. <clears throat> 먼저 이거는 폴리머 클레이로 만든 자몽 토핑인데 수제 자몽 토핑이래요. 수제 자몽 토핑 오븐에 구워서 색깔이 좀 진한 것도 있고 연한 것도 있어요. 이렇게 자몽 토핑이 정말 잘 됐고요. 수제 토핑입니다. 이렇게 가까이 붙여놓은 것도 있고, 네, 지금 이렇게 많은 게 있어요. 하나만 토핑 소개했는데 이거는 수제 고퀄 토핑이에요. 이렇게 빨리 소개할게요. 이건 자몽이나 파프리카랑 뭐 햄 토핑, 올리브 토핑 뭐 등등 있고요. 이거는 수제 토핑 접시, 이거는 귤 토핑, 오렌지 토핑이고, 이거는 수제 실리콘 점토예요. 네, 정리하고 올게요. 이렇게 정리하고 이제 저 이 교환 물품을 뜯고 올게요. 속샷 꺼내고 올게요. 네, 다 꺼냈고요. 먹거리는 어제 제티만 남기고 다 먹었습니다. 먹거리는 제티만 있다고 말했으니까 이거는 옆에다 놓고 다른 거 소개해볼게요. 먼저 눈에 보이는 거. 통! 왜 미안하다는 건지 모르겠고요. <clears throat> 여기는 작품이나 뭐 이런 거 하는 것 같고요. 하자가 있어서 미안한 건가? 어쨌든 이런 통하고 교환물품 말고 먼저 이렇게 디아이와이 네 개 왔고요. 속샷.
우르르샷. 그냥 보여드리기만 할게요. 충전이 없어서 어묵 토핑 디아이와이, <clears throat> 계란 토핑 디아이와이, 마카롱 디아이와이, 떡 토핑 디아이와이. 제가 다 갖고 싶은 것만 주셔갖고 어떻게 할지 모르겠고, 그 다음에 교환물품을 소개해볼게요. 저 두께샷, 되게 두께가 빵빵하고요. 속샷, 우르르샷. 네, 먼저 하나하나 소개해볼게요. 먼저 표현제들부터 소개해볼게요. 이렇게 표현제들 갖고 왔고요. 먼저 이거는 슈가 파우더, <clears throat> 그리고 이거는 설탕 표현제, 최고, 우주 최고로 소소하다는데 되게 많은데요. 그 다음에 이건 밥이나 눈가루 표현제, 되게 말랑말랑해요. 그 다음에 이거는 가루 표현제라고 저는 했고요. 생물의 금색깔. 이거는 버터 표현제 되게 많이 주셨어요. 이렇게. 고춧가루 표현제, 이거는 파슬리 표현제, 이거는 곡물 표현, 아, 이거는 그냥 초콜릿 표현제, 이건 곡물 표현제, 이거 얼음 표현제. 정리하고 올게요. 정리했고, 이제 이런 면봉, 그 다음에 이런 공병하고 이런 통 있는데 요 안에 이제 우리, 수제 우레탄으로 복제한 그라탕 접시 에다가 이렇게 넣어놓고 보관하고 있고요. 이거는 로션이랑 뭐 립밤 같은 거 담을 때 좋고, 그 다음에 레드벨벳 포카, 제가 진짜 좋아하는 레드벨벳인데 주셨고, 그 다음에 이거는 지퍼백 모음하고 이렇게 미니어처 장갑, 미니어처 장갑은 성인용이에요. 그 다음에 이건 칼, 손 조심하라고 하네요. 이건 폴리머 자를 때 좋다고 하네요. 이거 통, <clears throat> 토핑 열세 개 왔고요. <clears throat> 나무 막대, 수제 클레이, 천사점토 두께샷, 실리콘 원소소, 흐르는 실리콘 점토, 이렇게 실리콘 점토가 꽤 많이 왔고요. 한번 이걸 다 정리해보고 올게요. 네, 이렇게 다 정리했습니다. 잠시, 네, 그 다음 거 소개해볼게요. 이거 교환물품 이입니다. 두께샷, 속샷, 꺼내기샷. 이거는 먼저 마스킹 테이프 같은 거예요.
그 다음에 이것들은 풀 종류고요. 우드락본드, 목공풀, 물풀, 물풀이 중량이라고요? 아닌데, 대량인데. 그 다음에 도일리, 섞을 것하고 간필지, 이 토핑은 셀파, 이 토핑은 처음 써보는데 이건 셀파예요. 셀파 처음 만져보고 다 이거 다 처음 만져봐요. 어쨌든 이렇게 있고, 이거는 섞을 것과 뭐, 아, 섞을 것들입니다. 다음은 이게 마지막입니다. 불가리시 떠먹는 건데 교환물품은 쓰리고요. 섞을 통. 아, 예, 이상으로 잠시만요. 아, 참. 이렇게 푸짐 터지는 교환후기였습니다. 안녕.